네, 루팡입니다. 자, 이제 그 회원 구분에 따른 온라인 테스트 이용 방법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전에 이제 그 설명 드릴 게 있는데, 뭐냐면 저희 루팡스타일에서는 웹 컨텐츠 판매뿐 아니라 루팡스타일에서 자체 개발한 온라인 테스트 시스템을 통해 학생이나 수험생들의 실력 점검 및 실전 대비를 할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자, 루팡스타일의 온라인 테스트는 일반적인 객관식, 주관식 문제는 이거는 중요한 거고요. 관리그룹 회원이 되면 자신만의 소그룹을 가질 수 있으며 소그룹의 회원을 대상으로 직접 온라인 테스트를 출제하고 성적 관리를 할 수 있으며 소그룹 회원들을 대상으로 숙제검사, 출석 체크 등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 자, 루팡스타일의 온라인 테스트는 고가의 온라인 테스트 솔루션을 구비하기 어려운 분들을 위한 것으로 약간의 이용료를 지불하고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자, 이게 뭔 소리냐면 원래 저희 루팡스타일은 웹 컨텐츠를 제작하고 그 제작된 웹 컨텐츠를 판매하는 그런 온라인 쇼핑몰입니다. 근데 추가적으로 이러한 서비스도 제공을 하고 있다는 거죠. 어떤 서비스냐면, 예, 저희 루팡스타일에서 루팡스타일에 어, 설치가 되어 있는 온라인 테스트 솔루션을 약간의 사용료를 지불하고 이용할 수 있는, 그러니까 그 온라인 테스트가 좀 비싸잖아요. 그 솔루션이 고가잖아요. 그래서 그 개인적으로 구비하기 어려우신 분들은 월 보통 이천, 아니 월 이만 얼마쯤 될 거예요. 따져보면 월 이만 얼마 정도의 사용료를 지불해 주시면 그 사용할 수 있는 그 솔루션을 사용할 수 있는 이 사이트 내에서 권한을 드립니다. 그래서 테스트를 출제하고 관리하고 어, 숙제 검사도 하고 출석 체크도 할 수 있는 그런 권한을 드립니다. 단 자신의 소그룹 회원들을 대상으로만 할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아, 자기 그룹에 소속돼 있지 않은 회원들하고는 상관없는 얘기가 되겠죠. 자기가 권한을 가지고 있는 그 그룹에 소속돼 있는 회원들을 대상으로 그러한 온라인 테스트를 이용할 수 있다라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되냐? 그게 이제 여기 나와 있는 거죠. 이용 안내에 나와 있는 거죠. 일반회원. 자, 우선 그렇게 돼 있고, 일반회원 설명드리기 전에 그 루팡스타일에 설치되어 있는 그 온라인 테스트 솔루션은 두 개로 나눠져 있어요. 두 개로. 크게 테스트가 실전 모의고사가 있고 그룹별 테스트가 있어요. 그죠?
자, 이 실전 모의고사 mock test라고 되어 있죠. 영어로 mock test가 모의고사라는 말이죠. 아무튼 그 실전고사, 실전 모의고사 여기에 있는 거는 제가 운영자 루팡이 출제를 한 테스트가 됩니다. 테스트가 될 거고요. 자, 그룹별 테스트, 이거는 제가 조금 전에 설명드린 그 관리 그룹, 그러니까 출제 테스트를 출제할 수도 있고 숙제검사나 출석 체크, 자신들의 그 소그룹 회원들을 대상으로 그런 권한이 있는 회원 관리 그룹이 되겠죠. 그런 회원들이 출제한 테스트가 보여지는 목록이 바로 그룹별 테스트 하는 이 메뉴예요. 아시겠죠? 그리고 제가 루팡이, 이 루팡 사이트 운영자가 어, 출제한 테스트는 실전 모의고사 여기에 보여진다는 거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두 가지로 나눠져 있어요. 자, 그걸 알아두시고 계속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나눠져 있는데 일반회원 같은 경우는 이제 그 포인트를 우선 걸게 돼 있어요. 온라인 테스트에서 실전 모의고사, 제가 루팡에 출제하는 그 실전 모의고사에는 포인트라는 게 있어요. 포인트. 자, 지금 관리자로 들어와서 안 보이죠? 자, 일반 회원으로 들어와서 볼게요. 그러면 아마 보일 거예요, 테스트가. 자, 이렇게 세 개가 올라와져 있죠. 이거 보면 포인트가 있어요. 포인트가 있고 여기에 걸려져 있는 포인트가 있을 거예요. 이 포인트만큼 필요한 거예요. 이 테스트에 응시하려면. 나 지금 보니까 영으로 돼 있죠? 제가 설정을 이렇게 해놓은 거죠. 원래는 실전 모의고사에 응시하려면 포인트 걸어서 그 포인트만큼 포인트를 깎아야 되는데, 회원들의 포인트를 요건 제가 영으로 해놨어요. 그래서 그냥 테스트 해볼 수 있도록 그렇게 해놨습니다. 근데 이게 계속 이럴 거냐? 그건 모르는 거죠. 나중에 포인트를 걸어 놓을 수도 있어요. 아시겠죠? 그래서 그 테스트를 응시하고 싶은데 포인트가 부족하다. 그러면 결제를 하면 돼요. 결제하기 해서 개인 유료 회원 결제, 그죠? 결제를 하시면 그 결제만큼 일정량의 포인트가 지급이 됩니다. 그래서 그 결제된 포인트를 가지고 온라인 테스트에서 실전 모의고사 여기에서 포인트가 걸려있는 테스트들을 응시를 할 수가 있게 됩니다. 이렇게 포인트가 영으로 되어 있는 거는 포인트에 상관없이 회원이면 누구나 응시할 수 있는 거니까요. 영으로 되어 있는 것만 우선 골라서 테스트 해보시고 괜찮으면 포인트 걸린 것들도 한번 결제를 해서 포인트를 얻고 그 포인트로 응시를 한번 해보는 것도 괜찮을 듯 싶어요. 네, 아무튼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일반 회원들은 이제 그 가입을 하면, 회원 가입을 하게 되면 십 포인트가 줘요. 십 포인트가 주어지는데, 기본적으로 십 포인트가 주어지는데, 온라인 테스트에 여기에, 그죠? 실전 모의고사 여기에 포인트가 십 포인트보다 더 크게 걸려 있으면 그 테스트에는 응시를 못하게 되는 거죠. 아시겠죠? 지금 그런 얘기죠. 여기 이용 안내에 나와 있는 이게 온라인 테스트에 응시하려면 보다 많은 양의 포인트가 필요합니다. 따라서 일반 회원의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테스트가 불가능합니다. 기본적이죠. 기본적으로. 설정하기에 따라서 가능할 수도 있지만 기본적으로 불가능하다는 얘기예요. 자, 근데 그러면 이제 회원 가입을 아니 그러면 이제 일반 회원들은 온라인 테스트를 못 보냐? 아니죠. 일반 회원으로 관리그룹의 소속 회원이 되면 해당 소속 그룹의 선생님이 출제한 무료 테스트에 응시할 수 있습니다. 또 포인트가 부족한 일반 회원의 경우 결제를 통해 유료 개인 회원이 되어 포인트를 얻거나 관리그룹이 될 수 있습니다. 이건 설명드렸죠, 제가 이건. 결제해서 포인트를 얻고 그 포인트로 온라인 테스트, 여기에서 여기 포인트가 걸린 테스트에 응시할 수 있다 말씀드렸죠. 그 얘기가 이 얘기죠, 지금 이 얘기. 자, 그리고 중요한 건 일반 회원이 그 관리그룹의 회원으로 소속이 되면 그 해당 소속 그룹의 선생님이 출제한 테스트를 응시를 할 수 있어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관리그룹이 된다 이거죠. 누군가 테스트에 응시할 수 있는, 아니, 테스트를 출제하고 숙제 검사도 하고 출석 체크도 할 수 있는 자기의 그룹 회원, 아니, 그룹 소속 회원들을 대상으로 할 수 있는 그런 권한을 가진 관리그룹 있잖아요. 그 선생님이 관리하는 그룹의 회원이 되면 그 선생님이 출제한 테스트에 응시를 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일반 회원이라도 소속 그룹이 있으면. 아시겠죠? 관리 그룹이 관리하는 소속, 에, 이 관리 그룹이 그 관리하는 그룹의 회원이 되면, 그게 아니라 그냥 일반적으로 정회원 그룹이라든가 아니면 뭐 준회원 그룹 같은 경우에는 아무런 의미가 없죠. 이 부분은 해당이 안 되는 거죠. 지금 이해가 되나요? 제가 설명드린 게. 설명을 말씀 잘 드려야 되는데, 음, 그러니까 관리 그룹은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온라인 테스트를 출제를 직접 할 수 있는, 관리도 할 수 있는 권한이 있는 회원들인데, 그 회원들은 관리 그룹이라고 하고요. 각자 하나의 그룹을 다 가지고 있어요. 근데 그 그룹을 관리를 하는 거죠. 그 그룹에 소속된 회원들을 대상으로 온라인 테스트를 출제, 관리, 숙제검사, 출석 체크 할 수가 있어요. 그런 권한이 있어요. 관리 그룹들은. 그 관리 그룹들이 가지고 있는 그 그룹, 관리하는 그 그룹의 소속 회원이 돼야만 테스트에 응시를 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포인트에 상관없이. 그게 아니라면, 그냥 일반 회원이라면, 그런 그룹에 속하지 않은 그냥 일반 회원이라면 포인트로서 실전 모의고사 여기 나와 있는 테스트에 응시할 수 있다는 거죠. 포인트가 안 걸린 거는 그냥 응시할 수 있지만 포인트가 걸릴 수도 있어요. 제가 아직은 안 걸어놨는데 걸었을 때 포인트를 그만큼의 포인트가 필요하니까 응시하고자 한다면 개인 유료, 개인 유료 회원으로 결제를 하시면 된다, 이런 얘기죠. 아시겠죠? 그렇게 해서 일반 회원에 대한 설명을 마치도록 할게요.